뇌를 위한 좋은 습관이 있나?
와, 미치겠네.
<laughs> 뇌를 위한 좋은 습관.
와, 뇌를 위한 좋은 습관은 아까 말했다시피 좀
나는 지인을 팔아 영상을 만드는 지인팔이 소년이다. 지인 사세요. 지인 사세요. 오늘의 지인은 모의고사 전국 영 점 영일 퍼센트 출신 카이스트 학사 졸업생 대표 친구이다. 그래서 나는 이 친구를 오늘 팔아보려 한다. 고등학교 시작부터 대학교 졸업까지 일 등을 놓치지 않았던 능력자 지인 넘버 세븐. 하지만 학부생 신분으로는 모를 수밖에 없는 뜬금포 질문에는 과연 잘 대처할 수 있을까? 뇌과학을 전공을 했잖아, 학부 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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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석박사가 아니니까 깊게는 잘 모르겠지만 뇌과학적인 이야기를 조금 해보면은 도파민 중독 이야기 많이 하잖아.
음,
스마트폰을 많이 보면은 도파민 중독된다, 쇼츠를 많이 보면 도파민 중독된다 하는데 실제로 어느 정도 좀 공부해본 입장에서 어떻게 생각해요?
음. 정말 이런 질문이 학부를 졸업한 정도의 수준의 지식을 가진 사람에게 정말 곤란한 질문인 게 <laughs> 모르겠어. 내가 도파민에 대해 배운 거라고는 역할이 되게 여러 가지가 있는데 대중들한테 많이 알려진 건 이런 도파민 중독에서의 보상회로 내지는 뭐 나한테 뭐 기쁨을 주는 그런 보상적인 느낌에서의 도파민을 많이 배우는데 적어도 내가 학부 때 배운 도파민은 좀 더 이제 운동 능력과 관련된, 그러니까 막 파킨슨병 있는 분들이 도파민 좀 부족한 경우가 많고 이런 느낌의 도파민의 역할을 나는 많이 배웠거든. 그래서 뭔가 도파민의 전구체, 그러니까 도파민이 만들어진 재료들을 실제로 투약을 해줘서 그걸로 파킨슨을 완화시키는 그런 약도 되게 많이 있다고 알고 있고, 난 정말 이 정도 수준만 알지 도파민 중독은 어떻게 생각하나요 하면 쇼츠를 좀 그만 보시는 게 아마 좀... 아, 이 질문들을 봤는데 그 다음도 <laughs> 이게 난 모르겠는데.
어때 어때? 자, 질문에 있는 만사가 귀찮고 누워만 있고 싶을 때 뇌과학을 공부한 입장에서 추천하는 방법은?
어. 어. 근데 이게 내가 보니까 이런 질문을 실제로 막 뇌과학자들 토크쇼 같은 데서 불러놓고 막 정재승 교수님 이런 분들 막 말하잖아. 제시하는 솔루션이 그 적어도 내가 느끼기에는 되게 제너럴한 솔루션이야. 뭐 예를 들어서 나한테도 이거 이게 앞에 만약에 뇌과학을 공부한 입장에서라고 하는 그 부분을 빼고 그냥 만사가 귀찮고 누워만 있고 싶을 때 너는 어떻게 하냐라고 만약에 질문을 했으면은 내가 생각한 답변이 있거든. 근데 내, 내 생각에는 뇌과학자들이 하는 답변은 본인도 본인이 생각하는 답변을 하는데 그거에 그냥 뇌과학적인 rationale을 붙이는 것 같아.
그렇지.
어.
왜냐면은 그냥 아무 얘기만 하면은 근거가 빈약해 보지.
어. 어.
우리가 논문 레퍼런스 다는 것처럼 뭔가 용어 쓰고 해야지만 아 이렇게 <laughs> 그런 느낌으로 <laughs>
그치. 어. 어. 어, 그니까. 그, 그런 느낌인 것 같아. <laughs> 내 생각에는,
하나 이상의 용어를 사용해서 하자면은 어때?
어, 오케이. <laughs> 어, 내 생각에는 좀 그래도, 아, 진짜 이거 너무 어려운데? 그 나는 근데 되게 그런 거 중요하다 생각하거든. 아까 뭐 고등학교 얘기할 때도 좀 얘기하긴 했지만 너무 힘들고 쉬고 싶을 땐 그냥 쉬자. 근데 그게 내 솔루션인데 뭐 그거를 굳이 <laughs> 용어를 붙이자면은 아 그런 게 있긴 있거든.
아, 용어가 없잖아. <laughs>
알츠하이머 같은 것도 발병하는 거 보면은 쉽게 설명하면 이제 뇌의 신경세포 사이에 불필요한 단백질이나 뭔가 어쨌든 불필요한 무언가가 이렇게 사이에 끼고 끼기 때문에 신호 전달이 제대로 안 돼서 알츠하이머가 심해지고 이런 경우가 있는데 껴있는 걸 좀 청소해주는 게 사실 사람 잘 때 그런 청소해주는 작용을 많이 하거든. 그런 의미에서 사실 잠을 자고 휴식을 한다는 게 당장 시간 낭비하는 것처럼 보일 수 있지만 그래도 <laughs> 의미가
아, 그냥 자라?
아유, 아, 그래.
의미가 있다. 뇌과학적으로 의미가 있다.
아,
어, 나중에 막 공격당한 거 아니야? 잘 모르겠어. 이거 맞는 말인지도. 나 너무 옛날에 배워가지고.
또 이제 하나 더 여기 나와 있는 거.
응.
뇌를 위한 좋은 습관이 있나?
막 미치겠네.
<laughs> 뇌를 위한 좋은 습관.
와, 뇌를 위한 좋은 습관은 아까 말했다시피 좀 잠과 휴식. <laughs> 그 정도 뇌도 휴식이 필요합니다, 여러분.
아,
뇌도 잘 때 회복을 하고, 아 근데 그런 거 확실히 있어. 잘 때 그 기억이 이제 consolidation 된 거 확실히 있거든. 왜냐하면 이제 해마에서 어, 네, 그 hippocampus에서 이제 hippocampal replay라고 <laughs> 잠잘 때 이제 내가 깨어있는 시간에 겪었던 것들을 다시 재생을 하고 다시 하면서 이 기억을 단기 기억에서 장기 기억으로 보내는 역할을 하거든.
어, 드디어 용어가 좀 나와주네. 그래, 그래.
어, 내 분야 나가 좀 신, 어, 좋은데?
나 너무 좋아.
어.
이제, 이제 좀 약간 좀 신뢰가 가잖아, 이제.
어. 그러니까 기억이 단기 기억 있고 장기 기억 있잖아. 단기 기억을 주로 관장하는 게 해마라는 부분이고 장기 기억을 저장하는 게 뇌 좀 더 위쪽에 있는 신피질 부분인데 단기 기억에서 장기 기억으로 전환되는 과정 중에 가장 좀 대표적으로 많이 연구가 된 게 방금 말한 hippocampal replay여가지고 방금 단기 기억으로 저장됐던 그 기억이 잠을 자는 동안에 히, 그 hippocampus 안에서 계속 리플레이가 되면서 이게 신피질로 넘어가서 이쪽으로 저장이 되는 그런 작용이 있으니까 그래서 잠이 좋다.
아, 그, 나 근데 좀 궁금한 게 장기 기억으로 가기 위해선 잠이 필요하다는 거잖아.
어. 응,
뭐 예를 들어 한 두 시간, 세 시간만 공부하는 사람들이 있어.
응. 어.
그러면 이 사람들은 장기 기억으로 가기가 조금 어려운 거야?
그럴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해. 방금 말한 hippocampal replay라는 게 단기 기억을 장기 기억으로 보내는 굉장히 많이 연구된 그런 기작 중 하나인데 이게 보통 잠잘 때 일어나기 때문에 일어나는 시간이 줄어든다는 거는 나는 좀 장기 기억으로 전환될 그것도 좀 적지 않을까. 근데 정말 미약한 지식으로는 아 진짜 겁나 자신 없어 지금.
자신이 없네. <laughs>
아 진짜 너무 자신 없어.
단기적으로 내일 시험을 봐야 되면은 밤새는 게 맞는데 장기적으로 했을 때는 계속 잘 자면서 이렇게 하는 것이 좋다.
응. 어, 그치. 어, 어, 응.
마지막 질문으로 멀티태스킹이 치매 걸리기 딱 좋다던데 진짜예요?
아, 아, 나 이 말 처음 들었어, 근데.
아, 그래?
그 질문지에서.
<laughs>
진짜 그래? 나 멀티태스킹 완전 자주 하는데?
나는 멀티태스킹이 안 되거든? 그러니까 이게 남녀 차이일 수도 있어요.
어, 어,
보통 남자들은 뭘 하면서 뭘 한다 이게 잘 안 되더라고. 나도 안 되고 내 친구들도.
음, 음,
근데 여자애들은 예를 들어 공부하면서 말하고 이게 되더라고.
어, 어,
멀티태스킹이 된다는 것 자체가 좀 치매 확률이 그 유사 과학일 수도 있는데 그냥 이런 얘기를 들어서 혹시 뭐 이런 거를 뒷받침할 이론 같은 게 있을까?
음, 어, 음. 멀티태스킹과 치매의 연관성을 이야기하는 이 명제 자체만 봤을 때는 적어도 내가 생각했을 때 연관성이 있을 만한 그런 건 없어 보이고 다만 하나 생각하는 생각나는 예시가 있는데 그건 뭐냐면은 다른 교수님이 이야기해 주신 건데 사람들이 요소 A와 요소 B를 연- 잘못 연관시키는 경우가 많다라고 하면서 예시로 얘기해 주신 건데 한때 좀 유행했던 그 이론이 뭐였냐면은 대머리인 사람이 무좀에 걸리기 쉽다. 그러니까 대머리라는 요소 A와 무좀이라는 요소 B를 연관시키는 연구인 거잖아.
한성원 선생님한테 물어보면 <laughs>
근데 사실 알고 보니까 이 두 개의 다이렉트한 연관은 없고 그 사이에 남성이라고 하는 숨겨진 팩터가 있었던 거야.
남자가 더러워서 그런 거야? <laughs>
그러니까 대머리는 그 남자들이 갖고 있는 유전자잖아. 근데 무좀도 약간 남자들한테 발병할 확률이 그냥 유전적으로 높다는 거지. 그러니까 이 사이에 사실 숨겨진 게 있는 건데 그거를 보지 않고 이 두 개를 그냥 연관시켜버린 어떻게 보면 약간 논리적인 오류가 있었던 건데 사실 멀티태스킹과 치매도 딱 봤을 때 좀 그런 느낌 들거든.
그러니까 멀티태스킹을 잘하면은 치매가 오히려 안 걸릴 것 같은 느낌이 지금 상식적으로 조금 들잖아.
그니까. 응. 어.
혹시 끼워 맞추자면 어떨 것 같아? 뭔가 이게 뭐 중간에 그냥 다 삭제하고 필요 없고 그냥 말도 안 되는 브로드한 느낌으로 하면은 뭐가 연관이 될 수 있을까?
아, 어. 응. 와, 멀티태스킹과 치매? 근데 이게 되게 난 그런 말을 듣긴 했어. 뇌 자체가 사실 멀티태스킹을 하기 위해 만들어진 시스템은 아니다.
그렇지. 그래서 초저전력으로 돌아가게 되어 있다. 맞지 않나 이거?
맞나?
내가 들은 거는 초저전력 설계가 되어 있어서, 왜냐면 사람들이 뇌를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밖에 못 쓰는 거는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 쓰게 되면은 너무 뜨거워져서 할 수가 없다.
어, 어, 어. 음, 어.
나는 이렇게 들었었거든.
아, 그렇게 연관 지으면 약간 너무 갑자기 퓨즈 나가듯이 과부하돼가지고 치매 올 수도.
아, 드디어 답을 찾았네.
예!
<laughs> 이 정도면 충분하지. 이 정도면 충분하지.
진짜, 아, 그럴 수 있는 걸로.
오늘 출연료 만 원을 건 삽 퀴즈.
어. 아, 진짜?
어, 룰이 있어.
응.
맞추면 만 원을 내가 너한테 주는 거고, 어, 틀리면 네가 나한테 만 원 줘야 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지금까지는 한 명도 오답자가 없었어.
어.
삽퀴즈는 항상 다들 이거 할 때 긴장 많이 하더라고.
아, 어, 완- 완전 긴장되는데, 지금?
어, 자, 이 세포 조직은 어디인지 맞추면 돼. 기억력, 사고력 등을 주로 주관하며 다른 연합 영역으로부터 들어오는 정보를 조정하고 행동을 조절하는 역할을 함. 영어로는 frontal lobe이라고 부르는 이 조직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전두엽?
전도요?
응.
근데 내 영어를 가르쳐줘서 <laughs>
<laughs> 이게 아니야, 난 그 frontal lobe 전부터 약간, 아, 전두엽이네.
내 표정 보면 대충 나와. <laughs> 진짜 이걸로 알아낸 건지. 오케이, 삽퀴즈 정답.
아, 감사합니다.
여기 십만 원 출연료 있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laughs> 오늘도 바쁜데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아, 너무, 너무 재밌었어요.
감사합니다. <laughs>